찬송가 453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작사로 최봉춘 선생님이신데 1917년 1966년 황해도 태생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성가와 찬송가를 많이 지었습니다. 특히 찬송 탄일중은 땡땡땡 널리 알려져 있지요. 작곡으로 장수철 1917에서 1966년생이고 평양태생입니다. 작곡가 또 여러 대학가에서 가르치기도 했었고요. 필그림 합창단과 선명의 합창단을 창단하여 지휘했습니다. 이 시간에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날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푸른 춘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